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천문학과에 재학하고 있는 강동협이라고 합니다. 내년 초에 졸업을 앞두고 있는 졸업 예비생입니다. 아직까지 알아낼 게 많은 인류 최후의 미개척지라는 점에서 많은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제 형이 물리학을 좋아하는데 그 점에서 저도 과학을 좋아하게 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중학교 때 나로호 발사를 하게 된 걸 보면서 우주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인류가 나아가야 할 곳은 우주다 라는 생각과 그 우주의 비밀을 밝혀내는 과학자가 되고 싶다 라는 걸 꿈꿨었고요. 어, 천문학과에 진학하게 되어서 이제 맞닥뜨린 우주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우주하고는 달라요. 천문학과에서 이제 보는 우주는 약간 수식을 기반으로 하는 수학적 영역과 그리고 시뮬레이션으로 이제 돌리는 컴퓨터의 영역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천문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물리학, 화학, 생명학, 컴퓨터공학 이렇게 다양한 학문이 필요하는 다학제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문학에는 어, 이론을 연구하는 영역과 그리고 관측에 집중하는 영역, 그리고 장비를 연구 개발하는 영역이 있는데요. 우주, 별, 은하, 성간물질까지 다양하게 연구를 하고 있으며 서울대학교 천문학과는 확실히 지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친구들끼리 농담으로 천재들의 무덤이라고 할 만큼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학생들은 학부 과정 이후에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 박사 과정을 밟고, 그리고 그 이후에 한국천문연구원 혹은 기타 천문대 혹은 국제단체에 진학하게 됩니다. 우선 서울대학교에 있는 모든 교수님 한 분 한 분이 세계적인 석학이시고 학계를 이끌어 나가시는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밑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영광이죠. 그렇지만 더 좋은 점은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단순히 가르쳐야 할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 학생들이 앞으로 천문학을 이끌어 나갈 후속 세대로 이제 대해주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께서 당장 옆에 있는 학생과 경쟁하려고 하지 마라. 너희가 경쟁해야 할 대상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학생들이다 라고 조언하신 게 기억에 남습니다.
좋은 추억이자 이제는 지나간 과거죠. 천문학은 사실 제가 오랫동안 하고 싶어 했던 분야이기도 하고 제 오랜 꿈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사 년은 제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는 그런 시간이었죠. 그렇지만 좋아하는 것과 이제 잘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대학을 다니면서 하고 싶었던 공부를 충분히 하면서 이제는 미련 없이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정한 저를 찾기까지 대학교 사 년이란 시간이 걸린 거죠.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활동, 아니면 이제 읽어왔던 책들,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성향을 보았을 때 인문학적인 감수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보다 사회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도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 천문학이 요구하는 능력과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맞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결이 맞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잘 활용하면서 천문학이라는 이 전공을 사용할 수 있는, 잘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찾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과학과 사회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과학기술학이라는 학문을 찾게 되었습니다. 신중하게 고민하고 학회나 행사 관련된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과학기술학의 과학정책 분야를 진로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직관적으로 과학정책은 국가가 어떻게 과학기술을 지원하고 또 어떻게 그것을 집행하는가에 대해서 다루는 학문입니다. 단순히 예산을 배분하고 책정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인력과 교육, 또 사회 문화 사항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전략 혹은 과학기술 정책 과정에 시민의 참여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 정책 인턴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행을 하면서 정책을 바라본 관점을 배우고 있고요. 관련된 수업도 수강하면서 지식을 쌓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우면서 느낀 점은 제가 과학자는 아니지만 이공계 관련 학부생으로서 이제 과학자의 입장이 많이 담겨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그러한 저의 성향을 어떻게 정책 영역에서 현실과 잘 접목하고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항상 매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올해는 노벨상이 나올까? 이 말이 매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질문이 사실 우리나라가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었는가라는 질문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초과학의 경우에는 경제적인 지원이나 예산 지원 혹은 인적 처우 등의 문제에 있어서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과학기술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갖춰야 하는 국가 조직에 대한 저만의 답을 찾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답을 찾고 난 뒤에는 그걸 실제 정책 과정에 반영을 해가면서 과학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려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겠죠?
지금까지의 강동협의 인생을 돌아보자면 땡땡땡이고 앞으로의 강동협은 땡땡땡이다.
지금까지 제 인생을 한 단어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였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탄탄한 실력과 다양한 경험, 그리고 즐겁게 즐기면서 이 나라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학원 화이팅입니다. <laughs> 그러면 <laughs> 어, 아니요, 아니요.
가시죠, 같이.